명하고 올라왔는데 유진이가 끝나버렸어.
야, 다시. 이게.
자, 우리 그 저 먹고
해운대 간다고.
광안리 해운대 갔다고. 두 달에 한 번씩 소영씨하고 치고 내가 불안해 못 살아요.
휴게소 가실 겁니까? 휴게소.
휴게소, 휴게소.
그게 50만 원이면 25만 원 해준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간지가 10년이 지났네요.
하하하.
손잡고 내가 놀랬는데 오늘 야외 무조건 잘 갔다 옵시다. 무사히.
무사히 파이팅.
와.
오늘 광진씨가 제대로 좋은 말 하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우리 그 오늘 5분에 웃자다가 보니까 나영이하고 같이 들어오게 됐거든요. 근데 앞으로 여러분들이 여자들 들어오면 귀하게 생각하고 잘해주셔야 됩니다. 화장실이 어디 화장실까지 그래야지 여자들이 많이 들어와야 남자들이 기쁘다.
여자는 보물이다.
자, 그렇게 하도희님 박수 환영합니다. 자, 저희 다 찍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제가 할 말은 지회장님 다 하신 것 같아서 잘 부탁드립니다.
예, 사랑합니다.
오늘 그 옷이
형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좋은 날, 이렇게 행복한 날, 우리 스타탄생 여러분들과 함께 여행을 갈 수 있어서 아니면 소풍을 갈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오늘 하루 즐겁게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드시고요. 또 이렇게 여행이다 보니까 늘 조심하시고 항상 안전하시고, 네. 그리고 또 우리가 가면서 우리 식구가 누가 없는지, <laughs> 예, 옆에 누가 또 안 탔는지 이런 것도 같이 또 체크를 해주시고, 오늘 같이 타신 분은 오늘 짝꿍입니다.
자, 나라가 쓰고 남으면
네네. 네, 오늘 이렇게 좋은 날 같이 가니까. 네,
왜냐면 게임하고 들어갈 때 식당 들어갈 때 있는 거는 아끼고
나 인사하고 있는데 지회장님.
그냥 나 짝고 들고 다녀.
네, 광안리가 저희 친정이에요.
우와.
친정 가는 기분이고.
엄마 불러라. 엄마 불러라.
아.
너 엄마 어디 생긴지 궁금하다.
아, 예.
하루 사장님 첫날 만날 나만 보면 도대체 엄마가 뭐 먹고 났나 이런다. 근데 우리 엄마는 10살 때 돌아가셨는데 뭐 먹고 나기는 밥 처먹고 났지.
네. 네, 그래서 광안리에
오늘도 너무 귀한 분이라서 내가 찾아왔습니다. 짠!
김서하 아니에요.
지가 신랑도
그게 아니고요. 인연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와.
복희야.
복희 씨가 남아있네.
빨리 그 약 팔 거 다 팔아라.
안녕하세요. 이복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복희 씨.
열심히 할게요. 심부름도 잘할게요. 예, 끝.
복희 씨는 국악장구를 가리키고 국악무용을 가리키고 문화센터에 그리고 보험도 해요.
네, 보험 할게요.
아, 박수. 골수 뜨는 일을 왜 하는 건지 몰라. 돈은 잘 벌었는데 이런 거는 돈. 아, 나 오늘 안 돼. 찍지 마. 자, 우리 이제 노래합시다. 자, 잠깐만 어이 하면 되는지.
엄마, 그 안에 보면 책이 있어요. 그 위에.
지금부터 목 풀도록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자, 나영씨 책 필요 없고.